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의 수화 배우기 자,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배우실 수화는요. 내일은 눈이 올 것 같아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내일은 눈이 올 것 같습니다. 뭐, 뉴스에서 내일은 눈이 옵니다. 그러면 아, 내일은 눈이 온대요. 내일은 눈이 온다네. 이렇게 얘기하죠. 내일은 눈이 올 것 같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자, 내일은 자, 내일이라는 수화는요. 오른손 이지를 세워서 앞으로 내밀면 내일이에요. 내일, 내일. 손바닥이, 손바닥, 이지 바닥이 앞으로, 앞으로 가야지 내일이에요. 자, 뒤로 해서, 뒤로 하면 어제예요. 어제. 어제, 지나간 날 과거죠. 이건 앞으로 다가올 미래, 내일. 자, 내일은, 내일은 눈이. 자, 눈은 흰색이죠. 이가 흰색이니까 흰색 해주고, 눈이 나풀나풀 내리는 모습이에요. 눈이, 눈이 내리다. 자, 눈이 이렇게 내리는 모습이죠. 같이 쓰면 돼요. 눈이, 자, 눈이 내릴 것 같아요. 이 같습니다. 했었죠. 자, 일, 이지에서 자, 집었다 뗐다면 같다라는 수화입니다. 같다, 같다. 그러면 내일은 눈이 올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자, 내일 오른손 이지예요. 내일은 자, 살짝 관자놀이 옆에서 앞으로 내밀면 내일입니다. 내일은 눈이 내릴 것 같아요. 그럼 내일은 눈이 올 것 같습니다. 자, 문장이 똑같습니다. 내일은 눈이 올 것 같습니다. 아니면 내일은 눈이 내릴 것 같아요. 자, 같이 씁니다. 자, 그럼 오늘 배우실 단어는 무엇 무엇일까요? 자, 내일이란 단어 배웠죠? 내일. 눈, 흰색, 이는 흰색이죠. 색깔 중에 흰색, 눈이 내리는 모습. 눈이 나비처럼 너울너울 너울너울 이렇게도 내리죠. 자, 내리는 모습, 눈이 내리다. 자, 눈이 내리다. 그 다음에 같아요. 일, 이지에서 같아요. 자, 집었다가 뗐다, 집었다 뗐다, 같아요입니다. 다시 해볼까요? 내일은 눈이 내릴 것 같습니다. 다시 해볼까요? 내일은 눈이 내릴 것 같습니다. 자, 내일은 눈이 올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공부하시다가 만약에 안 되는 수화가 있으시면 밴드에다가 올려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열심히 해보시기 바랍니다.